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초제트 아킬레스 무려 두 분께 드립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장덕대가 친구들에게 코스프레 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장덕대가 준비한 두 번째 코스프레, 바로 파이어! 서아진과 파이 둘 중에 한 명을 해달라 뭐 요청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파이 해달라는 분이 더 많았는데 주인공은 꼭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서아진. 강산을 코스프레를 했을 때는 뭐 비슷하다는 분도 많았고 반면에 하나도 안 비슷하다, 동심 파괴다라는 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장덕대가 일단 오늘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제작비 50만원에 달하는 코스프레. 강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옷은 구하기가 쉬웠어요. 패딩만 구하면 됐거든요. 근데 서아진 같은 경우에는 옷 구하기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뭐 야구 잠바 비슷한 거 입고 있죠. 근데 찾다 찾다 못 찾아가지고 결국에는 코스프레 제작 업체에다가 맡겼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약 한 30만원. 한번 볼까요? 자, 요렇게. 이게 코스프레 제작하는 장인분이
이태리에서 장인이 한 땀 한 땀
카라 부분도 다 표현이 돼 있고, 여기 뒤에 보면은 A를 거꾸로 뒤집은 이거까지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와펜까지 다 있고요. 요 밑에 부분 주름도 하나하나 다 표현을 해주셨어요.
한 코 한 코.
중요한 거, 어조비들을 위한 어깨 뽕까지. 신발 같은 경우에는 요 신발 요 앞부분을 천으로 표현을 했어요. 앞에는 달아주셨어요. 와, 퀄리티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 퀄리티까지는 괜찮은데 요 앞부분이 조금. 자, 그리고 안에 흰색 티를 입고 있습니다. 흰색 티에 검은 카라인데 검은 카라를 제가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그냥 흰색 티, 그리고 굉장히 귀여운 멜방 7부 바지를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경기용 글러브, 그 다음에 서아진 런처, 제트 아킬레스와 각성 아킬레스까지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아진 같은 경우 가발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인스타에 가면은 장덕대가 찍었던 그 사진이 있어요. 근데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가발 다시 준비했습니다. 일단 쓰기 전에는 뭔가 비슷해 보이죠? 코믹스.
<laughs> 요런 가발은 또 처음 써보네요. 그러면 장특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